레이아웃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적당히 조금만 깔아주시고요.
네.
그 다음에 습기하고 통풍을 담당해주는 화산사, 얘네들은 적당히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뭔가 뭐가 많이 <laughs> 날려서 그런데 이렇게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<laughs>
이거 깔면은 이렇게 경사가 나올 거예요.
네. 아, 입체적으로.
경사, 네, 밋밋하게 깔면 활용 면적이 줄어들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둥글게 해서 타원형으로 깔게 되면은 면적도 늘어나고, 우리가 대부분 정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보기 때문에 그 면적을 좀 넓혀주는 거죠.
네. 네. 오.
네, 약간 비스듬하게 세워집니다.
네, 초보자들은 그냥 밋밋하게 깔아버려요. 진짜 그런 게 있습니다.
네, 맞아요. 그냥 평편하게 깔죠.
<laughs> 네.
네,
아, 이렇게 입체적으로 경사지게 깔았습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레이아웃을 조금 해줘야겠죠?
네.
돌 몇 개만으로도 이쁘게 만들 수 있어요. 네,
와, 요게
정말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, 항상 저희가 미술학으로 배웠지만 홀수가 좋아요.
홀수요.
네, 짝수는
아.
뭔가 불편해요.
아, 그래요?
네, 이쁜 구도가 나오지 않아요.
오.
A4 용지 사이즈도 전부 다 그 황금 비율로 정해져 있고, 그 다음에 미술학 쪽에서도 배우는 홀수 개념, 그 다음에 멀리 있으면 작아지는 그런 개념, 네, 네, 그런 것들을 조금씩 해서 돌멩이도 1, 2, 3등 크기를 3개로 나눠서, 예를 들어서 얘가 1등이고 얘가 2등이고 얘가 3등이다.
아. <laughs> 네.
근데 얘가 지금 들어갔으니까 3등이 되겠죠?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2등이 됩니다.
네.
제가 이런 거를 배우고 싶었어요. 이거는 <clears throat> 책에서도 못 배우는 겁니다.
네.
이거 공개해도 됩니까? 근데 공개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?
상관없어요.
<laughs> 근데 저 이렇게 홀수 이런 거 진짜 와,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.
<laughs> 괜찮습니다. 네. 네.
아, 이게 나름의 다 이유가 있고 그렇군요.
네, 맞아요. 네.
와,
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이제 1, 3등, 4등.
4등, 5등까지 하면 딱 홀수가 되겠네요.
네. 네, 그쵸. 항상 홀수가 이뻐요. 대강 이렇게만 해놔도. 네.
오, 이거 전문가의 손길입니다. 제가 했으면 이렇게 절대 안 합니다. <laughs> 이게 많이 배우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자,
아, 역시 틀리구나.
네. 요렇게만 해주셔도 이제 요 상태에서는 이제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아직까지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다가 흑사를 이제 또 묻히는 부분이 생겨요.
네. 네.
네. 위에 두께가 늘어나기 때문에.